부당함에 대한 목격, 공장에서 벌어지는 불합리한 상황, 어린 눈에 비친 부당함. 공장은 어린 재룡에게 노동의 고단함뿐만 아니라 세상의 부당함을 가르쳐주는 살아있는 교실이었다. 그곳에서 벌어지는 모든 불합리한 상황들은 어린 재룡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그는 좁은 작업대 위에서 쉴 새 없이 돌아가는 기계 소리 사이로 고통과 체념이 뒤섞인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었다. 가장 자주 마주치는 불합리함은 바로 임금 체불이었다. 월급날이 되면 공장 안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사람들의 표정에는 희망과 불안이 뒤섞여 있었다. 재룡은 잔업까지 마치고 공장 사무실 앞을 서성이는 동료들을 자주 보았다. 그날도 점심시간이 되자 김씨 아저씨가 잔뜩 찌푸린 얼굴로 사무실에서 나왔다. 아, 이번에도 또 미뤄졌어. 사장님이 다음 주까지는 꼭 주신다고 하네. 김씨 아저씨는 허탈한 표정으로 털썩 주저앉았다. 옆에 있던 박씨 아줌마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다음 주? 지난번에도 다음 주라고 하셨잖아. 당장 애들 학원비 내야 하는데 이러다 큰일 나겠네. 김씨 아저씨가 고개를 저었다. 어쩌겠어. 우리 목줄은 사장님 손에 달렸는데. 그래도 희망은 버리지 말자고. 그들의 대화를 듣고 있던 재룡은 주머니에 들어있는 꼬깃한 지폐를 만지작거렸다. 어제 사장님이 심부름값이라며 건네준 돈이었다. 그에게는 작은 용돈이었지만 동료들에게는 하루의 끼니, 자식들의 학원비, 병원비였다. 어린 재룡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력감을 느꼈다. 임금 체불만큼 흔한 일은 안전수칙이 무시되는 것이었다. 낡은 기계들은 굉음을 내며 돌아갔지만 제대로 된 보호장비는 거의 없었다. 어느 날 재룡의 옆에서 일하던 젊은 동료가 기계에 손가락이 끼이는 사고를 당했다. 비명이 공장 전체에 울려 퍼졌고 사람들은 우왕좌왕했다. 사장님은 급히 달려와 상태를 살폈지만 곧 동료를 향해 소리쳤다. 아니, 조심성도 없이 왜 그래? 일하다 다치면 자기 손해인 거 몰라. 병원? 병원비는 알아서 해요. 그리고 당분간 쉬는 게 좋을 거야. 괜히 다른 사람들한테 폐 끼치지 말고. 동료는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손을 부여잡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오히려 동료들의 걱정스러운 눈빛을 외면하며 조용히 자리를 떠났다. 재룡은 그 모습을 보며 주먹을 꽉 쥐었다. 그들의 고통은 마치 자신의 고통처럼 느껴졌다. 재룡아, 저러다 쥐도 새도 모르게 잘리는 거야. 세상이 다 그래. 힘없는 놈은 다쳐도 아프다고 말하면 안 돼. 병원에 갈 돈은커녕 일도 잃게 되거든. 박씨 아줌마가 재룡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다.
그녀의 말은 재룡의 가슴에 묵직한 돌덩이처럼 내려앉았다. 가장 큰 충격을 준 것은 바로 부당한 해고였다. 사장님의 심부름으로 사무실에 들른 재룡은 뜻밖의 광경을 목격했다. 공장에서 가장 성실하고 부지런했던 이씨 아저씨가 억울한 표정으로 사장님 앞에 서 있었다. 사장님, 저에게 왜 이러십니까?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열심히 일했는데. 잘못? 잘못은 없어. 그냥 내가 보기에 자네는 우리 공장이랑 안 맞아. 내일부터 나오지 말게. 사장님은 무미건조한 목소리로 말했다. 재룡은 숨죽여 그들의 대화를 엿들었다. 안 맞다니요? 며칠 전에 일하다가 제가 다쳤을 때, 산재 처리해달라고 했을 때, 그때 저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조용히 넘어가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쓸데없는 소리 마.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야. 나가. 이씨 아저씨의 목소리는 점점 더 작아졌다. 사장님의 단호한 태도에 결국 그는 고개를 떨구고 사무실을 나섰다. 재룡은 숨어있던 곳에서 나와 이씨 아저씨를 쫓아갔다. 아저씨 괜찮으세요? 괜찮다니 재룡아, 괜찮을 리가 있겠니? 이씨 아저씨는 재룡을 보며 씁쓸하게 웃었다. 이번 달 집세도 못 냈는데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구나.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재룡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아저씨의 손을 잡을 뿐이었다. 어린 재룡은 이 모든 부당함을 보며 분노와 함께 무력감을 느꼈다. 왜 힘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당해야만 하는가? 왜 법은 약자를 보호해주지 않는가? 어린 마음의 답을 알 수 없는 질문들이 소용돌이쳤다. 공장에서 목격한 부당함은 어린 재룡의 가슴속에 사회 정의에 대한 갈망을 깊이 새겨 넣었다. 그는 훗날 이러한 경험들이 자신을 움직여 사회의 불의에 맞서 싸우는 동기가 될 것임을 알지 못했다. 그저 이 억울함과 슬픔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할 뿐이었다.